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요즘 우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미세먼지를 걱정하면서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야외로 나갈 때 뭐 미세먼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마스크를 굉장히 좀 거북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특히 아이들이 많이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마이온 라피스라는 어떤 목걸이형 미세먼지 제거기를 사용하는 분들이 꽤나 있어요. 마마이온 라피스는 일본에서 나왔는데요. 뭐 직구를 하면 한 오, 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국내에도 정식 출시가 되어서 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박스를 열어서 이 녀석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뭐 안에는 일본어로 된 뭔가 적혀 있는데 뭐 읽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충전을 위한 케이블과 목걸이형 제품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꺼내서 보니 목걸이가 좀 작아요. 네, 이렇게는 안 들어가는데, 네, 아하, 이렇게 우리가 목걸이를 할 때처럼 빼가지고 뒤에, 네, 끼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작은 어떤 제품의 목걸이를 한다고 해서 우리 얼굴 주변의 어떤 미세먼지가 사라진다는 게 사실 이해가 잘 가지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 따지면 이 제품에서 뭐 이온이 나와서 주변 미세먼지를 없앤다고 하는데요. 정말 미세먼지 수치가 낮아지는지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미세먼지 측정기를 가지고 야외로 나왔습니다. 현재 피엠 이 점 오 기준으로 어, 팔십에서 팔십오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측정기 수치를 보시면, 네, 지금 이 정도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수치가 피엠 이 점 오 미세먼지 수치입니다. 전원 버튼이 뒤쪽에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켜면, 네, 지금 켜졌고요. 온오프 버튼이 뒤에 있고, 네, 지금 켰고 이제 동작을 하기 시작했는데 미세먼지 수치가 변화하는지를 한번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마마이온 라피스를 켠 상태에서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수치의 변화가 크게 처음에 살짝 있다가 그 다음 없어서 제가 센서 부분 가까이에 지금 굉장히 가까이 가져가면서 계속 확인을 하고 있는데, 네, 꽤나 오랜 시간 지금 계속 확인을 하는데 크게 미세먼지 수치상의 뭐 변화는 크게 없습니다. 제가 미세먼지를 마셔가면서 테스트를 꽤나 오랜 시간 지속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이 마마이온 라피스가 딱히 뭐 효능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마마이온 라피스의 성능을 직접 이 미세먼지 측정기를 이용해서 검증을 해봤는데요. 오, 미세먼지 수치가 더 높아졌어요. 지금 점점 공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제가 이 실험한 환경이 뭐 다른 어떤 여건이랑 많이 달라서 결과가 뭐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는 할 수가 없는데, 이 미세먼지 측정기상의 수치가 변화가 거의 없는 것으로 봐서는 딱히 효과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미세먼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이 가격적으로 굉장히 비싼 녀석인데 조금은 실망스럽네요. 지금까지 마마이온 라피스에 대한 성능 검증이었습니다. 오, 미세먼지도 심하고 춥네. 들어가야지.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누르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꿀단지티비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세요.